하이염! 여러분, 지금 저희는 오늘 손님들이 집에 오셨었고 저녁을 뭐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.
여기 숨어있어.
예. 궁.
순정아 뭐해? 노는 거야 지금 좋아서. 나 좀 봐주세요 이러고. 내가 그래 얘기 안 하고.
하이염. 여러분, 되게 늦은 밤인데 제가 오늘 굉장히 늦게 일어났거든요. 어제 밖에서 촬영하고 많이 피곤했나 봐요. 지금 실버라인은 자고 있어요. 떨어지겠다. 나 계란 삶아 먹을 건데 먹을래?
아니.
그냥 잘 거야?
응.
그래, 그럼 나 혼자 먹을게.
응.
안녕. 그럼 저는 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도 하나도 없나? 없으면 슬픈데. 있어요. 엄마가 호박죽 해줬거든요. 조금만 먹을게요. 얘를 끓기 전에 넣고 타이머 12분 스타트. 요 스타우브에 계란 삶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엄마가 제 호박죽에는 팥을 넣지 않았어요. 제가 팥 들어간 호박죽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1분만 돌려도 뜨겁네요. 30초 남았어요, 계란도. 유리볼에 찬물을 받아놔야겠어요. 흘렸다. 이게 아니다. 여기서 잘 식어라.
어디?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익었어요. <laughs> 10분만 해야겠다. <laughs> 그래도 여기 쫀득하게. 맛있다. 이거 먹고 혼자 TV 볼 거예요. 이게 결혼하고 몇 개월 됐지? 벌써 8개월인데 둘이 그런 취미나 그런 게 다르다 보니 점점 뭔가 혼자만의 그런 취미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소소한 TV를 본다든지 좋아하는 프로도 좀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잠자는 패턴도 좀 다르고 우리 떨어졌지.
무슨 곡을 틀어드릴까요? 무슨 해야지.
하이암! 여러분, 삼겹살 먹으러 갈 것입니다. 빨리 삼겹살 먹으러 가자. 오! 오! 오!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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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!
아, 5점 입자, 5점.
우와! 아, 오늘 블루보이?
어? Blue boy. I'm blue boy.
야.
야.
방구 나온다. 하나음 돼지지.
5시부터인데?
지금 몇 시인데?
아니, 아닌가? 열었나?
12시, 아, 12시잖아. 깜짝이야. 나의 소원은 공차에 가서 차로를 먹는 거야.
응. 응. 와. 장난 아니네.
저희는 공차를 갑니다.
갑자기?
응. 저 팔 무겁거든요?
아, 그럼 내가 이렇게 조금 지을게.
아, 신개념 팔짱이네.
좋지? 아, 그럼.
거의 내 겨드랑이 받침대처럼.
아, 그럼.
저기요, 제 겨드랑이 땀 떨어지면 당신 손에 떨어지겠어요.
아, 아주 좋지. 생명수와 같은.
아, 더러워.
왜?
공차 발견. 요즘 신세대 난 타로 밀크티 펄. 여기다가 콜드, 포장, 레귤러 아이스. 아, 어렵네. 당도 50% 아니야, 당도 30%가 맛있어. 그리고 펄은 원래 있어. 이건 추가야. 그 다음에 메뉴 담기. 자, 오빠는?
나?
맛있지 않아?
난 타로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맛있는데?
맛있어?
응. 오빠가 타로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그거 먹으라고 한 건데.
아, 그래? 고마워. 얼른 가서 런닝맨 보자.
아, 이 앵글 좋은데? 아, 너무 웃었다. 해병대 허세?
허세라뇨.
저 썸네일 좀 바꿔주십시오.
왜요? 썸네일 이쁜데? 지금 딱 뭐?
아니, 그거 말고 뷰티. 내가 아까 말한 거.
이거 나 이거 하고 업로드 하고 뷰티.
뷰티 채널 먼저 좀 해주시겠어요? 신나는 vlog 만드는 시간. 여러분, 시작해볼까요?
약간 흐린 것 같아. 아니, 렌즈를 닦았어?
핸드폰이니까 이게 지금 보니까 렌즈가 좀 더럽다 생각을 했어.
그 렌즈 말고.
카메라 렌즈?
어.
어머, 많이 깨끗해진다. 어머, 갑자기 맑아졌어. 하이염! 하이염! 여러분, 우리는 오늘 먹은 게 너무 없잖아요. 그래서 컵누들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사러. 삼겹살을 너무 많이 안 먹었어. 와, 편의점 배달 실화? 이거 맛있겠다. 청양고추 라면. 감자면 되게 맛있어.
아, 그래?
이거 옛날에 나 되게 좋아했어.
어.
근데 나는 참깨라면은 별로 안 좋아해.
왜?
좀 난 느끼하더라고.
어.
좋아해.
나는 스파게티 좋아하는데.
차라리 이런 거 그냥 뭔가 컨셉이 확실한 거.
이거 맛있어.
그런 거 좋아.
싼 그 케찹에 비빔 맛이야.
맞아. 그런 거 맛있지. 요즘 또 마라탕이 핫하니까 또 이런 게 나와줘야 되거든. 컵누들이 깔끔하고 좋아. 배도 안 무겁고. 아, 미역국 보니까 미역국 끓여 먹고 싶다. 왜 이렇게 세상에 맛있는 게 많을까? 먹어볼 게 왜 이렇게 많아? 핵불닭 미니. 와, 쩔었다.
이거 왜 미니로 먹는 거지?
매우니까. 컵누들. 깔끔해. 아우, 개운해. 하이염. 서브웨이 주문했습니다. 이거 파마산 오레가노 맛있어. 서브웨이는 왜 이렇게 맛있을까? 신기해. 나 어릴 때는 이런 채소 많은 거 안 좋아했는데. 커피를 마시면서 일을 해봅니다. 찬 거 먹으면 배탈 나요. 따뜻한 커피를 드세요. 알겠습니다. 근데 너무 덥다.
더워?
아, 막았네. This is not 위한 배려.
어, 그치. LEW에서.
Yes, I know. I think you 언제나 나를 배려하는 거 나도 알아. 화장하고 싶다. 왠 줄 알아?
왜?
가을이 오거든.
아.
가을에 위험해. 옷 뽐뿌, 가방 뽐뿌, 화장품 뽐뿌, 뽐뿌 뽐뿌가 오거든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오늘은 커리 맛이 나고요. 먹지도 않았는데 맛이 난대. 오늘은 커리 냄새가 나고요. 콩밥? 퀴노아도 조금 콕콕 박혀있네요. 맛있어. 맛있다. 닭고기인가 오리고기인가. 뭔데 이렇게 맛있지?